자, 여러분들, 우리 G152번, 뭐, 수능, 여러분들 30번에 나왔던 그런 문제인데요. 얘도 보면, 선생님, 내가 fx가 2차 함수라고 나왔잖아, 맞죠? 2차 함수라고 나왔고, 그 다음에 gx가 2차 함수와 이렇게 표현됐는데, 문제에서 내가 g 얼마지? 마이너스 2 곱하기 g 마이너스 2 곱하기 g4를 갖다 구하라 그랬거든? 그럼 나는 얘네들 fx를 좀 정확하게 구해야 되는 거야, 맞죠? Fx를 정확하게 구해야 돼서 이렇게 좀 표현했어요. Fx를. 자, 이렇게 표현했어. 자, 그런데 내가 뭐예요? GX의 변곡점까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내가 prime. 자, 이계도 함수까지 계산을 해놨어요. 맞지? 이렇게 계산해놨어. 자, 그러면, 자, 얘가 e의 x제곱분의 어떻게 나와야 돼? 1하고 4에서 0 돼야 되는 거니까 딱 보니까 여러분들 분자가 2차잖아. 그럼 얘가 바로 a의 x-1, x-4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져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죠. 자, 그럼 무슨 얘기야? 따라서. 따라서 얼마야? 내가 여기서 얼마? 마이너스 5a가 얼마 돼야 돼? 즉 4a 마이너스 b가 그냥 여러분들 얼마가 돼야 돼? 5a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내가 b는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맞죠? B는 마이너스 a. 자, 그 다음에 내가 2a 마이너스 2b 플러스 c가 얼마 돼야 돼? 4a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럼 c는 2a 플러스 2b가 되는 거니까 0 돼야 되겠네. 이런 식이네. 지금 상황이. 야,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나와? 얘가 gx가 e의 x제곱분의 b가 마이너스 a고 c가 0이에요. 그럼 뭐야? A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네. 맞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prime도 써볼까? e의 x제곱분의 내가 b 대신에 마이너스 a가 집어넣는 거니까 뭐 내가 마이너스 a로 묶으면은 x제곱에 b가 마이너스 a면 얘가 3a니까 마이너스 3x c가 0이고 b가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네. 뭐 이런 식으로 된대요.
아, 그런데 얘들아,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가 뭘까? A가 플러스냐 마이너스잖아. 맞지? 그런데 얘들아, 여기서 뭐 느낌 오지 않았니? 우리 한 거 맞네. 나 얘기해준 거 맞는데? A가 0보다 크면 어떻게, 그래프 어떻게 돼? 야, 얘 뭐랑 비슷해? A가 0보다 크면은 gx는 느낌 알죠? X제곱 e의 x제곱분의 x제곱하고 비슷할 거 아니냐. 맞지? 그럼 어떻게 나와? 야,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서 변곡점이 여기 얼마, 여기 1하고 어떻게 돼? 여기가 1이 되는 거고, 여기가 4가 되는 거고. Understand? 야, 그 다음에 a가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어? A가 0보다 작으면 여기 x축에서 뒤집힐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어떻게 돼? 얘들은 뒤집히니까 요런 식이 되면서 요렇게 갈 거 아니야. 그래서 똑같이 내가 1하고 4에서 이런 변곡점을 갖겠지. Understand? 이런 개형이 여러분들 보여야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개형을 그리면 내가 이제 개형으로 좀 문제를 풀자 그러면은 야, 그럼 또 다시 여러분들 이게 보여야죠. 자, 여러분들 0,k가 밖에 한 점이잖아. 맞지? 0,k가 밖에 한 점에서 그 접선이 3개 나왔다. 우리 뭐 생각해? 어? 이거 선생님 예를 들어서 해줬잖아. 변곡점 3차에서 여러분들 이 변곡점에서의 접선, 여러분들 이 접선의 개수 문제는 이거 변곡점에서의 접선이 포인트라고. 야, 이런 모양일 때 우리가 어디서 접선을 3개 가져? 어디 영역에 있어야 돼? 이 영역에 있어야지. 이해돼? 이 영역에 있어야 된다고. Understand? 그런데 자, 나는 여기서 얘들아 0,k가 어딨니? 0,k가 어딨어? X는 0이잖아. 맞지? 야, 여기서 x는 0 어딨어? 어? 저희가 0일 때 0이네. 맞죠? 0일 때 0이고 내가 여기다 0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a가 한 요 정도 되겠다?
휴. 그 다음에 1일 때 0인, 야, 그리고 여기도 1일 때 0이잖아, 맞지? 그러면 0일 때 0이고 1일 때 0이니까 한 요 정도 되겠다. 야, 얘가 x는 0이거든? 얘가 x는 0이에요. 지금 상황이. 야, 그럼 선생님 나는 여기서 뭐가 보여? 변곡점에서 접선이 보인다. 변곡점에서 접선. 자, 얘가 0인데. 야, 잘 봐봐. 얘가 0,0이야. 맞죠? 얘 0,0이야. 얘도 0,0이야. 자, 얘도 0,0인데. 자, 여기에 들어가야 되잖아. 그럼 나는 포인트가 뭐야? 여기 변곡점에서 접선 얘라고. 자, 얘 변곡점에서 접선 얘라고. 야, 이제 구별되지. 둘 중에 누구야? 야, 둘 중에 누구야? 얘들아, 플러스 1 때는 내가 어디 영역이 돼야 돼? 요 영역이 돼야 되지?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때는 요렇게 되면서 어디 영역 돼야 돼? 얘는 요 영역 돼야 되는데, 야, 이때 봐봐. 얘는 이때 K는 0,0에서 0,K잖아, 맞지? 0,K라는 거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는 K 값이 지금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잖아. 근데 문제에서 K가 마이너스라며. 이때는 K가 0보다 크다고. 그래서 0보다 크다고. 아니라고. 그럼 무슨 얘기야? 이때라는 거지, 이때. 이때라는 거지. 그럼 무슨 얘기야? 끝. 야, 뭐가 마이너스 1이야? 얘가 마이너스 1이네. 그래, 안 그래? 그럼 나는 뭐만 구하면 돼? 변곡점에서의 접선만 구하면 되겠다. 변곡점의 접선. 야, 얼마야? Y는? 야, 1. 여기다 1 집어넣어. 얼마야? 얼마냐? 1 집어넣으면 2분의 3a죠? 그 다음에 x-1 플러스 얼마야? 자, 얘가 1, 얼마니? 저기다 1, 집으면 1,0이잖아. 오케이? 1,0. 여기, gx. 어? 어디?
그냥 A라고? 미안해. 씨. 쏘리. 쏘리. 그럼 얘네, 이렇게. 근데 이게 뭐야? 이 선이 X가 0일 때 아니야, 맞죠? 그럼 얘는 몇 콤마 몇이야? 0, 여기 X에다 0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A잖아요. 마이너스 2분의 A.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A가 얼마 될 때? 마이너스 1 될 때. A가 1하고 나와서 우리가 답을 구할 수 있겠죠. 야, 이거 우리가 언제 0,k 밖에 한 점, 여기 접점을 우리가 또 t로 놓고 막 또 3차 방정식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 물론 그렇게 해서 나올 수 있는데 우리가 그래프 개형 아는 거는 바로 여러분들 이렇게 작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